공주님 어디 가세요? <laughs> 윤희야, 다이야, 어디 가? 올라가, 위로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엄마.
또 올라가. 어디 가?
무작정 가기.
어디로 가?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독도 티셔츠.
아, 독도 티셔츠 이게 만 원 기부 내면은.
아,
아,
너 입을래?
현금으로 내야 돼요?
예, 현금으로. 현금밖에 안 돼요.
독도 티셔츠 나쁘지 않아.
어, 그니까.
가보자, 일단. 갔다 와.
엄마 신나. 누드보야 달려라.
야, 눈에 보고, 아, 뛰어다니지 말고.
너야 멈춰라.
어, 울릉도랑 독도랑 이렇게 거리가 있나?
멀다고?
가자, 이쪽으로.
어디, 어디야?
여기서 울릉도 가서 울릉도에서 독도를 들어가야 돼.
어, 그치.
우와.
울릉도 갔다가 독도 가야지.
이리 와봐.
독도 한 번도 못 가잖아.
윤우야, 이리 와, 너. 이리 와.
야, 가봐.
I need I need to.
가봐, 가봐. 어여, 가, 어여, 어여. 왜?
자, 울릉도는 요만큼밖에 안 나와 있고.
엄마요. 가야.
선생님이 얘기해 준대. 한 들어봐.
자, 저기 오빠인가요?
네.
어, 오빠 오세요. 다 보여, 숨은 거.
와봐. 선생님 얘기해 주신대.
우리 지금 여기 어딘지 알아요?
빨리 와봐.
여기 어딘 것 같아요?
들어봐. 빨리 와봐.
오, 맞아, 독도예요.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이제 여섯 살이에요.
어, 여섯 살인데 독도를 아는구나. 유치원 선생님이 열심히 설명해 주셨구나. 그래요. 여기는 독도예요. 그런데 실제 독도는 이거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독도는 이렇게 커다란 섬 두 개 외에도 작은 섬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아까 엄마가 코끼리 바위 얘기했었거든요. 우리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보면 코끼리 코처럼 보여요? 여기 선생님 요거 포인트 따라가 보자, 따라가 보자. 여기 보자. 요 코끼리 코예요. 얼굴이에요. 그래서 이 바위 이름이 코끼리 바위예요. 예. 그 다음에 이 코끼리 바위가 있는 이 섬, 이 섬의 이름은 우석도라고 해요.
저기. 저기 코끼리 발 써있잖아.
서도. 응. 서 있으면 우리 키가 더 크죠?
얼굴 바위.
저기 봐봐.
얼굴 바위.
앉아 있으면 키가 작아요.
어.
그래서 딱 봤을 때
얼굴 바위.
얼굴방이 어디 있어?
이렇게 키가 큰 섬은 서도예요. 근데 얘는 서도보다 키가 작아요. 그리고 위에 뭐가 건물이 많아.
얼굴.
그리고 동글동글해. 그래서 얘 이름은 동도예요. 어, 동쪽에 있어서 동도고요. 서쪽에 있어서 서도예요. 이쪽으로 오면은 동도라는 섬이 있어요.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한 시간 반이면 들어가요. 여기 도착하면은 여기, 여기 독도 경비대 군인들이, 아, 경찰들이 요렇게 서서 우리를 맞아줘요. 그래서 여기 내려서 한 삼십 분 정도 요 주변을 둘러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친구들아, 이름 지어줘야 돼. 우리나라 가장 동쪽 끝에 있는 섬이 독도야. 그 중에서도 동도야. 동도에서도 가장 동쪽 끝에 있는 바위가 바로 이 바위인데 이 바위 이름이 없어요. 지금 이름은 동도, 서도 외에도 스물아홉 개의 바위의 이름이 있는데 이 바위는 이름을 아직 못 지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바위 이름 지어준다 그러면 우리 작년에 이거 공모했었거든요. 최종 확정 안 됐어요. 그 이름 좀 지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름, 이름 지어줘봐, 이름.
해마 같아.
해마바위, 해마바위 많이 나왔어요. 또 우리 친구. 응, 요거. 해마바위. 어, 어떤 친구들은 자기 이름 붙인다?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다해, 다해바위. 이렇게 붙이는 친구도 의외로 많아요. 자, 오늘 선생님의 다음 친구 해설하기 전까지 이 바위 이름은 다해바위라고 소개할 거예요. 예. <laughs> 자, 우리 다해바위 지나서 사실은 독도 자체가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삼백삼십육 호로 지정이 돼서 보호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괜찮나요? <laughs> 지질 명소라 그래서 요거 삼형제 굴바위, 그 다음에 독립문 바위, 숫돌바위, 그 다음에 천장구이, 요 네 개를 지질 명소, 예, 보찰바위, 다해바위하고 같이 가장 서쪽 끝에 있는 건 보찰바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발전.
어, 다해바위 저쪽 있어, 저쪽. 그죠? 우리 저쪽에서 봤어.
저,
음. 그리고 우리 아까 코끼리 바위라고 했던 게 바로 얘. 여기서 보면 이런 모습인데 저쪽에서 봐야지 코끼리 모양이 보이는 거예요. 됐어요? 어, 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잘 따라다녀서 여기 한 바퀴 좀 구경시켜줬어요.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체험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빠 일로 와.
우리 또 한 바퀴 돌았어.
엄마 일로 와봐.
우와. 나 설명 내가 더 잘 들어.
어, 완전 유익하다. 아, 뭐, 뒤에, 뒤에 있다, 해.
나 뭐 그림?
스키비디 그리지 말고, 뒤에 있는 거로 해봐. 한번 색칠해줘봐. 아빠, 근데 아빠가 색칠해, 이거. 아빠가 색칠해야지.
그럼.
야, 다 같이 하는 건데. 아빠 한다. 아빠 색칠한다. 누가 더 색칠 잘하나. 비, 시합하자. 시작. 누가 예쁘게 색칠하나. 시작.
아빠 콩콩한 것만 보이는데.
이야, 윤이야. 멋있다. 아빠, 아빠 거 봐볼래? 아빠는 다 아직 안 했는데. 아빠 거 비교해보자. 어? 뜻이 뭐야?
어?
보여줘, 보여줘봐, 보여줘봐. 어디가? 너 보여줘봐. 어디가? 아빠 거, 윤이 거. 독도에, 울릉도 독도에 살고 있는 거 찾아보래. 오징어. 또 뭐야? 봄돔. 또 뭐 있어? 아, 시간 지났네. 다시, 다시. 시간 안에 빨리 해야지. 다시 어게인. 다시 해봐. 이번 바다사자 찾아. 바다사자.
바다 사장만?
어. 아니, 뭐야. 잘한다, 너. 독도방어 성공.
독도 퀴즈는.
독도방어, 독도방어 있어.
다해랑 저도 해양생물 맞춰보고 왔어.
해양생물 어딨어? 많이 했어? 응? 얘는 찾기 어렵네.
응.
<laughs> 관심이 없어.
다 본 것 같아.
나갈까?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끝났어. 가자 이제. 아, 찾기 힘들다. 가자 가자. 저, 저, 저.
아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하는데.
가자. 여기 어디야, 윤이야? <laughs> 뭐야? 나 뭐 돌래. 얘 서봐.
안, 아무도 안 써.
서보자, 서보자. 너는 안 해도 돼? 오빠만 해도 돼? 어? 다이도 해? 다이도 입어?
야.
다이 안 입어? 다, 그러니까 안 입어?
십육?
입어?
윤우야 일로 와봐.
안 입어?
대박.
알았어. 오빠만.
어때? 윤우 마음에 들어? 어, 이거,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십육?
더 큰 거 안 돼?
<gasps> 너무 커. 봐봐, 팔 봐봐.
원래 몇 입어?
몰라, 십육이 무슨 사이즈인지 모르겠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얘, 얘는? 얘는?
시원해 보인다, 얘.
엄마, 사탕.
여기 말, 말하고.
이거 얼마 아니면 기다가 너 입는 데가 있어.
사탕.
기다려. 아이야. 지금 입을래? <laughs> 입고 다닐래?
너 입을래 이거? 이거 이거
바로 입을까? 벗고?
이거 벗고 입을 거야? 어?
바로 갈아입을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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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민우 옷.
어디다 보여줘. 목도리야?
아니, 옷이야.
목도리. <laughs>
민우 옷.
오, 너무 멋있다. 윤우야. 이게 뭐야 하면 독도야.
민우 옷 입을래? 입어볼래?
어, 좀 이렇게 해줘.
어, 잘 어울려.
윤우는 이런 거 잘 어울려.
딱 펴.
이거.
나도.
독도지킴이 같아. 독도 경찰, 독도 경찰 같은데?
멋있어. 독도 사랑. 어디 협회에서 나오신 분.
가자. 가자, 사탕 가자, 사탕 가자.
가자. 가자, 이 사탕 사러 가자. 가. 아빠 따라가.
윤희야, 다혜야, 사탕 뭐 샀어? 사탕 보여줘봐.
엄마 양양이.
연어 먹었어.
야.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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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고추 왔어.
고추 같아? 다 떨어졌어? 오빠 먹는다는데?
사탕 몇 개를 봐.
너 안 먹을 거야? 그냥 먹어. 하나씩 먹어, 그냥 이게. 조각 조각씩 먹어. 다 먹어. 아, 이거 먹어봐. 맛, 맛만 봐봐. 맛만 봐봐. 맛 어때? 맛있지? 그래도? 짱구야, 맛있어?
헤어져.
뭐라고?
헤어져.
안 돼. 네? 어, 봐봐, 봐봐.
헤어져. 아와.
봐봐. <laughs> 얘는 사탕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이거야?
콜라.
아빠도 한 입만 줘. 줄 거야? 아니야.
왜?
아니, 아빠 줄 거야?
아가.
아. 안 줘?
이삐까.
입에 있어?
죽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침 묻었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어, 넣었다. 이거 넣은 거 아니야? 뭐야? 색깔 바뀌었어. 아빠 이거 밟아줄게. 가요. 시작! 시작! 하나! 아이가, 오! <laughs> 뭐야, 움직여. <laughs> 부딪히면 움직여. <laughs> 뭐야? <laughs> 야, 부딪히지 마. 안 돼. 아. 끝. 다이어. 차 고장 나겠어. 어? 차 고장 날 것 같아. <laughs> 이래 지금 오 등이야, 오 등. 야, 빨리 해. 잘 해야 다 이게 나오지. 대충 하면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오늘 하루 어땠어?
재밌다.
유, 다혜는, 윤우는?
재, 재밌다.
즐거워?
응.
어?
응.
다음에 또 올까, 너?
응.
또 올까?
응.
그 윤 오빠 빼고 오자.
<laughs>
<laughs>